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삼일 토요일입니다. 참, 비가 오고 나서 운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산 중턱에 딱 걸린 게 멋있네요, 아주. 자, 비가 와서 텃밭에도 물기가 아주 그냥 흠뻑 젖어 있습니다. 이야, 야외 미니 연못이 이렇게 다 물이 가득 찰 정도가 됐으니 비가 상당히 많이 왔네요. 네. 이야, 역시 뭐 물 뭐 여러 번 주는 것보다, 예? 비 한 번 오는 게 <laughs> 야, 벌써 곰취가 다 나왔네. 이제 비 오고 나서 곰취밭이 어저께 제가 그 풀을 좀 김을 맺었는데, 그래서 어떤 분이 저희 구독자님이 깔딱 호미를 권해주셔가지고 서서 이렇게 호미질 할 수 있는 건데 그걸 하나 사야겠어요. 이야, 어저께 풀 뽑아놓은 것도 비가 오니까 다 아직도 살아있네요. 죽으라고 저걸 저기다가 <laughs> 해놓은 건데, 야, 뭐 지금 미니 호수뿐만, 미니 연못뿐만 아니라, 예? <laughs> 블루베리 밭도 여기도 물이 가득 찼습니다. 와, 자, 우리 이제 이번에 이제 비 온 걸 통해서 왕산딸기나무 밭이 흠뻑 젖어가지고 거름도 이제 다 퇴비도 다 젖었습니다. 이제 제대로 이제 시작이죠, 이제. 네. 이제 저기 조그만 거 두 개를 하나 둘 여기를 심었는데, 그것까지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여섯 개의 기본적인 왕산딸기나무 밭이 있고, 통에 있는 것까지 스물일곱 개. 그리고 제일 여기 엄마 아빠 <laughs> 스물아홉 개. 그래 또 가장자리에 또 여기 있어요. 여기에 벌써 몇 개냐 이게. 와, 스물아홉 개에다가 네, 이쪽에 하나 있어요. 서른 개. 또 여기도 하나 있고 서른한 개, 서른두 개, 서른세 개, 서른네 개, <clears throat> 서른다섯 개 여기까지. 자, 서른다섯 개의 왕산딸기 나무들이 지금 자라고 있습니다. 뭐 큰 거 작은 거. 근데 아마 올해도 또 씨가 떨어져 가지고 작년에 했던 게 또 어딘가에 또 올라오고 있는 중일 거예요. 이제 그것들도 나중에 이런 데다가 또 심고 해서 딸기나무 밭을 조금 더 확장시킬 수 있는 그런 작업을 계속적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삼월 조금 되면 이제 감자를 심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조금씩 감자하고 고구마를 많지는 않더라도 좀 심어볼 수 있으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와, 말해 뭐하다, 뭐 하겠습니까? 물탱크들이 아주 만땅이네요. 만땅. 완전히 가득이에요, 가득. 네. 자, 개구리가 또 산개구리 울음소리가 또 울리네요. 어우, 비가 얼마나 많이 왔으면 여기도 이제 비가 오면 여기가 물이 샘물이 올라오는 거지 양쪽에서 물이 이렇게 저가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뭐를 못하는 게, 자, 여기도 아마 이제 비가 오고 나면 약간 이게 기울어진 경사가 있어서 그래도 괜찮긴 괜찮은데, 아마 네, 비가 오고 나면은 더 많이 왔을 때는 여기 완전히 예, <laughs> 거의 뭐 저수지나 다름없는 그런 곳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감나무도 그렇고 밤나무도 그렇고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우, 여기 싹들이 그냥 잘 올라오고 있네요. 더 파릇파릇한 것들이 많이 보이죠? 네, 이쪽도. 네, 제가 엊그저께 상추를 한번 땄는데, 어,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큰 거 보세요. 이제는 뭐 작은 걸 따먹지 않아도 될 정도로, 네, 다 이제 상품성이 큰 애들밖에 없네요, 진짜. 네. 아니, 가위로 따든가 그랬어요. 가위를 따야지. 지금, 오, 여기 물 보세요. <laughs> 물이 이렇게 또 가득 찬 거 보세요. 야, 이럴 때 또 물을 한번 또 길러줘야긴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여기 또 연못 제가 또 부지런을 떨긴 해야 되는데, 아, 물을 한번 갈아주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조만간 진짜 그날이 왔습니다. 물고기들이 <clears throat> 완전히 무슨 뭐 보약 쑥, 쑥 달인물처럼 이게 파란 녹조라떼 느낌이 아주 강하게 있습니다. 자, 자, 상추들이 아주 그냥 이렇게 지금 시기에 이렇게 좀 클 정도가 되려면은 상당히 많이 지금 노지에서 키웠으면 좀 기간이 지나야 되는데, 하우스 안에서는 지금 이렇게 푸릇푸릇한 게 아주 많습니다. 자, 한번 조만간 또 한번 수확하는 모습을 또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보여드릴 수도 있고. 네. 와, 여기 또 물을 퍼야 되네요. 이거 지금 <laughs> 이거 제가 이거를 안 되겠다.
진짜 이거 그냥 살까 해서 꽂아, 꽂아놨던 건데 가지치기 하면서 아깝다고 아끼지 말라고 했던 제 자신이. <laughs> 네. 야, 이 보세요. 이 배관 안으로 물이 기어 들어온 건지. 자, 바가지로 한번 퍼야 될 것 같습니다. 퍼가지고 어, 놓을 데가 없네. 자, 여기는 한번 흠뻑 주겠습니다. 똥바가지로. 물을 뭐 그냥. 근데 이게 흙탕물이라서 이 이파리에다가 막 이렇게 줄 때는, 네, 지금 이 이파리 다 깨끗하잖아요. 네, 그럴 땐 좀 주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clears throat> 자, 야외에도 물이 많아서, 자, 물을 한번 길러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통에다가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쪽을 한번 세워 보겠습니다. 아이고. 자, 이쪽에 있는 통에다가 물을 길어 보겠습니다. 자, 다 채웠습니다. 그래도 뭐 이렇게 해놓으면은 나중에 또 물을 줄 때, 예? 지금은 또 비가 와서 물이 남, 남아 도는데 나중에 또 물이 아쉬워요. 예. 그때를 생각해서 미리 물을 이렇게 해놓는 거고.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똥바가지로 물조리에다가 물을 좀 담아 보겠습니다.
자, 한 통을 또 길렀습니다. 자, 지금 뭐 물을 줄 건 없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상추밭에 줄 물로 좀 이렇게 지금 담아봤습니다. 와, 여기 블루베리 눈 터진 거 보세요. 네. 자, 이렇게 하면 블루베리가 뭐 백 퍼센트 다 성공하네요. 예? 야, 요걸 이제 잘 해가지고 나중에 좀 뿌리가 더 내렸을 때 옮겨 심으면 블루베리가 또 한, 몇, 몇 그루가 생기겠어요. 여기도 지금 눈이 터지고 있고, 네? 제가 큰 거는 이제 복숭아 자두 막 나무 가까운 걸 과실수들을 꺾어 온 건데, 야, 보리수 보세요, 보리수. 진짜 눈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보리수도 하나 생겼어요 또. 야, 이렇게 하면은 대신 제가 보니까 이제 봄에, 이 봄이라는 거는 어쨌든 겨울을 이겨낸 상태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 시기에는 이렇게 따뜻한 공간이 있으면 내년에는 진짜 그 삽목을 좀 따로 이렇게 해봐야겠어요. 봄에 되면. 봄 되면 가지치기를 우리가 다 하니까 그때를 생각, 여기 이제 야외 노지에다가 개복숭아인데, 에이, 이까짓 거는 뭐 진짜 개복숭아 말 그대로 개가 들어가면 뭔가 천, 천한 느낌이지. <laughs> 그래서 별로 아쉬움은 없습니다. 야, 근데 이게 상추가 좀 여기 통에 있는 거 좀 죽은 것 같네. 왜 그러지? 왜 그럴까요? 빌빌대고 이렇게 애들 자라질 않냐. 자, 뭐 상추가 뭐 넘쳐나는데 뭐. 자, 이제 화분 큰 거 두 개도 또 생겨서 조만간 제가 저기서 이제 보리수하고 또 이제 어, 뭐 통 같은 게 어쨌든 있으면은 거기다가 다른 애들을 좀 키울 수 있는 어떤 공간들이 있으니까 또 삽목한 것들을 또 옮겨 심는 도구로 사용, 어, 장비로 사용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 달래. 야, 머위. 아, 머위 잘 자라네요. 하루하루게, 하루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모양들이, 예? 이렇게 지금 저가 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뭐 부동산 열어놔도 충분하겠네요. 얼 이유가 없지 뭐. 네.
자, 어, 이거 보세요. <laughs> 이야, 미꾸라지들이 다시 올라오지 않을까. 여기 미꾸라지 몇 마리를 안에서 못, 아직 못 꺼냈는데, 네. 근데 이것도 물이 아까운데 참 보관할 통이 없네. 네. 지금 뭐 물부자지 뭐. 저, 제가 물부자예요, 물부자. 날씨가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슬슬 이제 파란 날씨가 보이네요. 네. 자, 어쨌든 텃밭에 제가 이뿐만 아니라 요즘에, 아, 지금 제 사업장 일을 하면서 너무 이렇게, 야, 예전에는 막 힘든 일을 해도 이게 몸에 데미지가 없었는데, 이 일을 이렇게 빡세게 하고 나고 나서 몸이 힘들었었어요. 그래서 좀 휴식과 그런 것들을 번갈아 가면서 좀 덜 일하고 백 퍼센트 에너지를 다 쓰지 않는 어떤 생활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백 퍼센트 이상을 막 백오십 퍼센트 이상 쓰니까, 야, 이제는 몸이 좀 힘들어요. 네, 몸에 흔적도 남고 막 며칠간 동안 막 뭐 정신도 혼미해지는 것 같고 <laughs> 뭔가 그래서 그런 어떤 에너지를, 건강보다 소중한 게 있나요? 사실 건강하지 않으면 이런 산의 진미가 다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조금 이렇게 잘 균형을 맞추면서 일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 저뿐만이겠어요? 다 여러분들도 일하실 때 항상 일 욕심이 참 너무 지나치다 보면은 아무리 재미난 일도 이렇게 중도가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작년부터 재배치된 이런 나무들과 과실수와 또 이렇게 또 새롭게 탄생한 또 이렇게 저만의 또 온실하우스 공간, 그리고 다 정리를 했잖아요. 제가 또 이 실내 비닐하우스도 다 정리하고 이렇게 새롭게 바뀐, 이제 앞으로 뭐 버릴 건 더 버리고 점점 심플하게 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또 올해는 다시 또 농막을 재갱신하는 신고기간이라서 처음 해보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제 어떤 규제 사항들이 있어가지고 규제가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것들을 또 이렇게 다 하나의 또 누적된 데이터로 나중에 앞으로 계속 농장을 이끌어갈 때 그런 걸로 또 참고해야 될 또 올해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뭐 별거 없다고 하는데 가서 뭐 굿, 뭐 신청하듯이 그냥 연장만 하면 되는 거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 뭐 와서 뭐 공무원이 직접 와서 현장을 본다든지 이런 건 없다고 합니다. <laughs> 네, 대부분의 그 저 같은 이제 농막을 설치하신 분들 말로, 말에 의하면 그렇다는 거죠. 네, 확실한 건 저도 모르겠습니다. <gasps> 이야, 이거 뭐냐?
요즘에 이쪽으로 안, 이거 뭐 이렇게 다 파헤쳐놨어. 아, 진짜 이게 보면 밤 껍데기도 안에 있고, 뭐 고양이가 들어올 리도 없고, 결국은 쥐라는 소리밖에 없어. 쥐. 어, 참 쥐가 아주 끔찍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오늘 텃밭의 풍경을 여러분들께서 펼쳐 보여드렸고요. 앞으로 또 새롭게 또 계속 변화되는 우리 성악가의 텃밭 놀이터 주목해 주시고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음, 저같이 이제 평범한 그 소시민이 이런 또 생활을 이렇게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보면서 또 재밌게 하고 있다라는 걸 보면 또 여러분들도 큰 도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저는 또 오늘 이렇게 비 오고 난 또 토요일에 오전 아주 좋네요. 예, 이 시기에 또 영상 이렇게 켜고 아주 그냥 비가 오고 난 다음에 곰치, 곰치들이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눈에 띄게가 아니라 이제 다 나와가지고 보입니다. 제가 작년에 진짜 이게 곰치는 이제 우리 딸기들처럼 이렇게 러너라고 해서 막 줄기로 번식하는 게 아니라 이게 안에 뿌리가 덩어리가 점점 커져요. 그럼 그 덩어리를 케이크같이 쪼개서 이렇게 또 번식, 이게 우리가 직접 심어줘야 돼요. 근데 제가 작년에 이 큰 덩어리 애들을 쪼개가지고 이렇게 다 심어놨어요. 좀. 그래가지고 그 작업을 작년에 이렇게 한 시월, 십일월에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올라오네요. 지금 다 곰치가 머리를 다 뒤밀고 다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풀도 올라오긴 했지만 어, 아주 빼곡하게 그냥 아주 곰치가 아주 실컷 먹겠습니다. 아주 올해는. 네. 건강밥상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풀이 없어가지고 아주 깨끗하고 아주 이게 이런 모습을 보겠지만 조만간 이제 풀이 그냥 말도 못하게 그냥 이제 생기겠죠. 하, 그때는 뭐 저는 기계가 있고 또 이제 풀을 작업을 편안하게 위해서 고랑과 이랑을 넓게 해놔가지고 뭐 어려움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뭐 <clears throat> 이런 작은 또 밭들 뭘 심을지는 아직 결정을 안 했는데, 네, 여기도 그렇고, 네, 고구마를 좀 심고 싶은데 고구마를 심기 위해서는 좀 토양이 좀 약간 어느 정도, 예, 좀 있어야 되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 뭘 심어야 될지 아직. 상추는 뭐 시컷 뭐 <laughs> 지금도 먹고 있지만 상추도 뭐 심긴 심겠는데 하여간 다양한 작물들을 골고루 심어서 어쨌든 멋진 또 텃밭을 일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거 어휴, 얘도 자르고 나서 이렇게 해놨는데 어휴, 뭔가 이게 파릇파릇한 게 꽂으면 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바로 한번 요것도 버리지 말고 저기 뭐야 <laughs> 자린고비 정신입니다. 이거 텃밭 저기 인큐베이터예요. 여기가 어떻게 보면 애기들로만. 여기다가 좀 꽂아 놓, 꽂아 놔 보겠습니다. 한번 꽂아 놨다가 나중에 뭐 이렇게 꽂아 놓을게. 개복숭아, 아, 이게, 이게 황자도, 황도, 황도자두 같은 그런 품종을 제가 사온 것 같은데, 예, 저렇게 좋은 품종은, 예, 잘 키워가지고 저거 하면 또 살 수도 있으니까. 근데 왠지 상토에다 꽂으면은 약할 것 같은 느낌 들어서, 자, 여기다 꽂아 보겠습니다. 어휴. 자, 꽂고 물 한번 시원하게 한번 주고, 네. 자, 이렇게 물이 또 있을 때 줘야죠. 또 있을 때 이렇게 흠뻑. 얘는 좀 떡잎이 좀 생겼는데, 자, 어쨌든 오늘 성악가의 텃밭 놀이터 이 풍성한 상추의 모습처럼 하루도 풍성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